전방에 타겟 발견. 녀석은 지금 무방비 상태. 기회는 단 한 번뿐.
아까부터 누가 훔쳐보는 느낌인데 혹시 거긴 누구?
지금이다! 뭐지? 어떻게 된 거야?
<laughs> 지금 그걸 총이라고 쏜 거야?
다시. 아니 이게 뭐야? 왜 안 맞는 거지?
No, no, fish boy. 백날 그렇게 쏴봤자 절대로 날 못 죽인다고.
그럴 리 없어. 난 수중생물 최고라고.
수중생물 중에선 너가 최고지만 모든 생물 중에선 유니콘이 최강이야. 구독 하셨나요? 제가 최근에 마우스를 바꿨거든요. 아, 근데 지금 적응 안 돼. 전에 쓰던 게 이제 바이퍼 얼티메이트라고 제 손 크기에 비해서 좀 작았어요. 근데 이제 지금 쓰는 건 이제 데스애더 V3 프로인데 일단은 크기는 제 손에 맞거든요. 제가 손이 큰 편이라. 근데 바무선을 내가 1년 가까이 쓰다가 이걸로 바꾸니까 뭔가 <laughs> 적응이 안 돼. 느낌이 어색해. 이래서 장비 같은 거 바꿀 때 신중해야 돼. 이것도 이제 익숙해지려면 오래 걸리겠다. 나 무슨 물건 하나 익숙해지는 데까지 한 최소 6개월은 걸리는데 아이고 벌써 한숨밖에 안 나오네. 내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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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 잘 가시고. 잘 가시고. 깔끔하게 이걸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뭔가 스킨 컨셉이 살인청부업자니까 권총으로 어떻게 해보고 싶은데 근데 진짜 이런 스킨이 권총이 되게 잘 어울린단 말이야. 가뜩이나 지금 권총 버프 먹었는데 이번 시즌은 이런 스킨 갖고 있으신 분들은 꽤 쓸맛 나겠는데요? 존윅도 그렇고 이런 것도 그렇고. 머리가 좀 주황색 대머리라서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그래도 킬러 느낌이 있어서 좀 멋있긴 하다. 아, 그렇다고 제가 대머리 싫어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전 탈모인도 사랑합니다. 탈모인 사랑한다고 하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? 사랑하는 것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예, 좋게는 봅니다. 난 풍성해서 어쩔 수가 없는. 아하. 오호! 어우, 야, 나 순간 당황했어. 평정심, 평정심, 제발 평정심을 유지하자. 킬러의 기본 소양이자 총게임의 기본. 나는 지금 킬러다. 주황색 대가리에 아이씨. <laughs> 아, 짜증나. 아, 대머리라고 하니까 갑자기 짜증나. 대머리란 말은 차마 못하겠다. <laughs> 진짜. 아, 죄송합니다. 내 그 말만큼은 못하겠어.
자, low. 어, 뭐야, last야? Let's go! 야, 너 last였어? 아, 그럼 말을 하지. 야, 오지마라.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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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된다 싶으면은 그냥 빠져서 다른 거 죽지. 굳이 나를 쫓아야 되는 이유가 뭘까? 어? 내가 잡고 잘 가시고. 우와. 어, 또 있어? 컷. 아, 왜 안 죽어? 아휴, 다 정리했다. 해치웠나? 오케이, 이제 안 나와. 요즘 해치웠나 그거 바뀌었어. 안 나와 애들이. 안 나와주면 나야 개꿀이지. 근데 너무 안 나와주면은 좀 슬프지. 내 유튜브 각이 안 나오는데. 오우, 아프게 때리는데?
Nope.
아이씨, 왜 다 안 맞아 이거. 다 빗나가.
아! 날아와!
와, aim legend네 진짜. 와, 이게 진짜 moving으로 커버친 거지. 이거 본의 아니게 여러분들의 시야를 테러해버렸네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아니, 나도 사람이에요. 맨날 잘할 수 없잖아요. 내가 프로게이머도 아니고. 이렇게 가끔씩 니값 해야지. 야, 양각이다. 잠깐만. 야, 여기 너무 개판인데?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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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요. 트럭은 fake였다. 아이고, 20kill 안됐다. 까비. 20kill 생각보다 어렵다니깐. 각 잡고도 잘 안 나오는데. Last one? 제 당황한 거 봤어요? 그냥 갑자기 빵 하고 들어왔는데 내 위치 몰라서 그냥 두리번거리다가 죽었어. 어?
Let's go! 어? 아니, <laughs> 아, 왜? 나 왜 1등이야? 야, 어? 여기 있다. 너 여기서 뭐해? 어, 뭐야? 얘 어디 갔어? 뭐 이렇게 경박사로 죽긴 죽었는데 얘 왜 나타났다가 생겼다가 해? 아니, 쟤 이상해. 갑자기 생겨. 또 사라져. 그리고 죽었대. 뭐야 이게? 아, 뭐 아무튼 이기긴 이겼네. 아니 뭐 이딴 1등이 다 있어.